Tick tock tick tock 나를 깨우는 소리, 어둠을 밝히는 내 안에 fire. 차가운 맘 뜨겁게 불타올라 난 갈수록 더 단단해지네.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십일월이 끝나고 십이월로 넘어가는 마지막 주인데요. 새삼스레 달력을 보니 와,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거의 막바지에 도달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올해 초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나날도 하나님의 곁에 있으면 금방 지나갈 시간이라고 하셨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정말 겪어보니 확실히 하나님과 주와 함께라면 어떠한 어려움도 쉽게 헤쳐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주와 함께 해야 한다 들으시고 귀한 새벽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생명의 말씀이 들려왔네. 하나님 성령님 주님과 함께 할 때에 같이 모두 예정된 뜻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네. 혼자 하면 힘들어서 못한다. 몰라서 하지 못한다. 하나님 성령님 하실 적에 주와 함께 하야 한다. 모두 모두 함께 함께 기도하라.
말씀하라, 행하여라. 영원히 영원히 목적은 사랑이란다. 사랑이란다. 모두 모두 함께 함께 기도하라, 말씀하라, 행하여라. 영원히 영원히 목적은 사랑이란다. 사랑이란다. 영원한 영원한 사랑 사랑.
일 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도 안 하는 자는 나와 상관없다. 기도는 대화니라. 이 말씀을 깨달아라. 가령 자기와 함께 두 사람이 있다 하자. 두 사람이 자기들끼리만 이야기하면 쳐다보는 자기는 그들이 자기에게 말을 안 하니 상관없지 않느냐. 상관이 없으니 거기에 있을 필요가 없지 않느냐. 나 하나님도 그러하니 대화라는 기도를 안 하면 나와 상관없는 것이다 하셨다. 이 번. 정한 시간에 기도 안 하는데, 즉 기도라는 대화를 안 하는데 거기에 나 하나님이 필요 없이 있겠느냐. 삼 번. 개도 불러야 간다. 하물며 나 하나님이겠느냐. 기도라는 대화로 부르며 간구하여라. 사 번. 기도 안 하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기도는 대화니라.
오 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잘하는 자에게도 못하는 자에게도 맡기지 않고 시켜놓고 나 하나님이 다 쥐고 행한다 하셨다. 육 번. 다 맡겨놓으면 그가 다해서 그가 주인이 되고 그것의 머리가 되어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모든 일을 같이 행하신다. 칠 번. 하나님이 땅에 보낸 구원자도 그 지체들에게 어떤 것을 맡기고 그냥 놓아두면 제식으로 하는 고로 의논도 않고 틀어서 안 되게 하든지 본인이 그 대가를 받고 스스로 깨닫게 한다. 그 일을 다른 지체에게 맡긴다. 팔 번. 일을 맡겼으면 늘 머리와 의논하여라. 안 하면 사탄이 침범하고 자기 중심하며 넘어지고 사명도 뺏기게 된다. 구 번. 주와 통하지 않는 지체는 감각을 잃은 것이다. 십 번. 사명을 준 자, 주와 대화하고 의논하지 않으면 주와 상관이 없는 자다. 하나님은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패한다고 하셨다. 의논해야 하나 되어 겹줄로 행하게 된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의 중요성을 알게 된 귀한 새벽 말씀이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기도를 안 하는 자는 나와 상관없는 자다 라는 말씀을 듣고 정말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하나님과 늘 대화함으로 너무나 상관 있는 자, 사랑하는 자가 되는 전국의 에스에스들이 되겠습니다. 물론 굳세라를 들으시는 에스에스 분들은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요. 혹여 요즘에 기도에 조금 소홀해졌다면 오늘 새벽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에 굳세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범사에 기도하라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염려 근심 걱정 환난 모두 저마다 환경 따라 삶에 따라서 파도처럼 밀려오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기도하라. 기도하라. 할 말 있으면 내게 말하라 하시었네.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하나님 말씀하라 하셨으니 얼마나 좋으랴. 너도 나도 할 말이 때에 하야 한다. 때 지나면 설산에 붙이는 해와 같이 캄캄한 어둠이 덮친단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